선크림만 발랐어. 아까 하얘지는 선크림. 와, 진짜 이렇게까지 지운다고?
응. 볼 거라서 똑같이 턱끝 쪽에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올리자마자 바로 턱끝 쪽에 빨간 색깔 턱수염 생긴 거 느껴지시죠?
네. 네. 어, 네네.
턱 분명 같은 진한 컬러 빠져나가는 거 느껴지실까요?
오, 네네네네네. 네.
그 훨씬 더 균일해지기 시작해요.
음, 네.
시작하면서 움푹 파여 보입니다.
어, 네.
그래서 다 싹 사라지죠?
음, 오, 네네.
피부 표현도 맑아지기 시작합니다.
어, 어, 네.
훨씬 더 얼굴 맑아지시는 거예요.
아, 네.
디테일하게 세부 톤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웜 라이트 컬러입니다.
음, 네네.
시작해요.
네. 네.
지시죠? 그래서 주셔야 되는데 진하죠?
음, 네. 네. 네.
그림자 생기기 시작하시고 얼룩덜룩 컬러가 반사돼서 <laughs> 어둡고 부드럽지만 가능하고요.
네네. 음. 네. <laughs> 아, 네.
진 어두워지는 웜 톤 컬러 다 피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네.
민영이 얼굴형부터 파이기 시작하고요.
음, 네.
잡티들도 진해지기 때문에 하시고 조금 부드럽게지만 가능합니다.
음, 아,
그래서 가능하다면 턱수염 생기고 카키 worst예요. 네, 그래서 블루 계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네네.
깨끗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베이스는 직접적으로 올라오도록 어두운 맑은 화이트가 훨씬 더 예쁘신 거예요.
아, 네. 음, 아, 네. 와. 고마워요. 메이크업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친구.
눈이 엄청 잘 보여. 각자가 처음에 여자친구 남자친구 있었던 게 그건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어, 대신 혹시 한번 더 잘라줄 수 있어요?
인사.
뭔가 현타 오신 것 같은데. 하. 여름 라이트가 지금 해주신 색깔들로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화장을. 근데 이런 걸 안 쓰니까 얼굴에 대면 너무, 너무 낯, 낯 부끄러워가지고 눈이 엄청 커져.
그쵸.
<laughs> 지금 눈이 뭐 박아놓은 것 같아, 이렇게.
그래, 언니는 그 보조개를 좀 살리란 말이야. 그렇게 웃고 다녀.
야.
웃기지 말아주세요, 선생님.
말하지 말란 얘기잖아. 인프피로서 알지?
갑자기
야.
진짜 또렷해졌다. 진짜 또렷해졌다, 언니.
이래서 다들 화장을 하나 봐.
인사하세요. 약간 삼백육십 도 view 이런 거 아닌가요?
아니.
좀 예쁘게 찍어줘봐.
와, 감사합니다. 우와, 근데 진짜 선명하다. 이렇게 보니까 진짜 뚜렷하다.
어. 예뻐, 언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예뻐, 예뻐.
와, 근데 진짜 나 이때까지 받은 메이크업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음.
왜냐면 눈이 눈꺼풀이어가지고 쌍꺼풀 무쌍이어가지고.
인사해줘.